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무심는 사람 곽탁타의 이야기를 읽으며 한문을 공부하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원제는 종수 곽탁타 전이고요. 당나라 때의 문장가인 유종원이 지은 글입니다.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맥락을 알 수 있도록 우리말로 이야기를 들려드린 후에 본격적으로 한문 원문을 읽으며 해석해보고 강의에서 나왔던 중요한 내용은 다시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감상평을 말씀드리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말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곽탁타의 원래 이름이 무엇이었는지는 모르겠다. 곱사병을 앓아 등이 불룩 솟아 허리를 구부리고 다녔기 때문에 낙타를 닮은 데가 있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그를 탁타라고 불렀는데 탁타는 그 말을 듣고 말하길 매우 좋다. 내게 꼭 맞는 이름이구나 하고는 자신의 본명을 버리고 자신도 탁타라고 하였다고 한다. 그가 사는 마을은 풍락향이라고 하는데 장안의 서쪽에 있었다. 탁타의 직업은 나무 심는 일이었는데 장안의 세력가나 부자로서 정원을 관상하며 노는 사람들과 과일을 파는 사람들이 모두 앞다퉈 그를 불러 나무를 돌보게 하였다. 탁타가 나무를 심거나 옮기는 것을 보면 살지 못하는 것이 없고 또 크고 무성하며 일찍 열매를 맺고 번성하였다. 나무 심는 다른 이들이 비록 엿보고 따라해 보아도 그처럼 할 수 있는 이가 없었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물으니 대답하기를 나는 나무를 오래 살게 하거나 번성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나무의 천성을 따름으로써 그 본성을 잘 발휘하게 하는 것뿐입니다. 무릇 심겨질 때 나무의 본성이란 뿌리는 쫙 펴지기를 바라고 북돋음은 고르게 되기를 바라며 흙은 자기가 살던 원래의 것이기를 바라고 흙 다짐은 빈틈이 없기를 바랍니다.
이미 그렇게 하고 나면 건드리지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고 떠나서는 더 이상 돌아보지 않아야 하니 처음에 심을 때는 자식같이 돌보고 둘 때는 내버린 듯이 하면 그 천성이 온전해져서 그 본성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무의 성장을 방해하지 않을 뿐이지 나무를 크고 무성하게 하는 재주가 있는 것이 아니며 나무의 열매 맺음을 억누르거나 손상시키지 않을 뿐이지 열매를 일찍 맺게 하고 많이 열리게 하는 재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나무 심는 다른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서 뿌리는 뭉치게 하고 흙은 바꾸며 흙을 북돋는 것도 만약 지나치지 않으면 모자라게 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와 반대로 하는 자가 있다면 또한 나무를 사랑하는 것이 너무 심하고 염려하는 것이 너무 지나쳐서 아침에 살피고는 저녁에 또 어루만지며 힘이 가서는 다시 와서 돌봅니다. 심한 경우에는 그 껍질을 긁어서 그것이 살았는지 죽었는지를 확인하고 그 밑동을 흔들어서 심겨진 상태가 엉성한지 촘촘한지를 관찰하니 그래서 나무의 본성은 날마다 어그러지게 됩니다. 이것은 나무를 사랑한다 하지만 실상은 그것을 해치는 것이요, 나무를 걱정한다 하지만 실상은 그것을 원수로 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들이 나와 같지 않은 것이니 내가 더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물었던 사람이 그대의 방법을 관청에서 백성을 다스릴 때 적용해도 좋겠소 하자 곽탁타가 대답하기를 저는 나무 심는 것만 할 뿐 다스리는 것은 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마을에 살면서 관청의 높은 분이 명령을 번거롭게 내리기를 좋아하여 마치 백성을 매우 사랑하는 듯하였으나 결국은 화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관리들이 와서 고함치기를 관의 명령이니 너의 밭갈이를 서두르고 너의 심는 것을 힘쓰며 너의 수확을 서둘러라. 빨리 누이고치에서 실을 뽑고 빨리 너의 실로 옷감을 짜라. 너의 어린아이를 잘 돌보고 너의 닭과 돼지를 잘 키워라 하며 북을 울려 사람들을 모이게 하고 경탁을 쳐서 사람들을 불러내니 우리 서민들은 아침밥과 저녁밥을 차려서 관리들을 대접하기에도 한가할 틈이 없었으니 또 어떻게 우리의 생업을 번성케 하고 우리의 본성을 편안하게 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곤궁해지고 지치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으니 저의 일과 아마도 비슷한 점이 있을까요? 하였다. 물었던 사람이 기뻐하며 말하기를 역시 훌륭하지 않은가? 나는 나무 기르는 것을 물었다가 사람 기르는 법까지 배웠도다. 이 일을 전하여 관청의 경계로 삼을 것이다. 하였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곽탁타 부지하시명. 곽탁타 알지 못한다. 무엇 원래 이름. 곽탁타의 원래 이름이 무엇이었는지는 모르겠다는 뜻입니다. 하는 무엇이라는 뜻이고 시는 원래라는 뜻이라서 부지하시명은 원래 이름이 무엇이었는지 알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문장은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곽탁타가 자기의 원래 이름을 모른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이 이야기 속의 화자가 곽탁타의 원래 이름을 모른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로 해석해도 틀린 건 아니지만 저는 두 번째 의미로 해석했습니다. 왜냐하면 곧이어 곽탁타가 자기 이름을 버리고 스스로를 탁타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때 버리게 되는 이름이 곽탁타의 본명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곽탁타가 자기 본명을 몰랐다는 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두 번째 의미로 해석을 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해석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곽탁타의 원래 이름이 무엇이었는지는 모르겠다. 곽탁타의 원래 이름이 무엇이었는지는 알지 못한다 입니다. 병루룡연복행 유류탁타자.
앓다, 구부리다, 높다, 그러하다, 엎드리다, 다니다, 있다, 닮다, 탁타, 뭐뭐 하는 것. 곱사병을 앓아 등이 불룩 솟아 허리를 구부리고 다녔기 때문에 낙타를 닮은 데가 있었다입니다. 병은 동사로 앓다 하는 뜻이고 누는 곱사병이라서 병누는 곱사병을 앓다입니다. 그리고 여는 앞에 나오는 말을 형용사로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때 여는 뭐뭐인 듯하다, 뭐뭐인 듯이, 뭐뭐인 듯하여 라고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룡여는 높은 듯하다, 높은 듯이, 높은 듯하여 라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저는 등이 불룩 솟아라고 의역했습니다. 그리고 복은 구부린다는 뜻이라서 복행은 허리를 구부리고 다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유가 나오면 항상 뒷부분을 먼저 해석해야 됩니다. 그럼 이 네 글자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류는 닮다는 뜻이고 탁타는 낙타입니다. 그리고 자는 뭐뭐 하는 사람, 뭐뭐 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글자가 들어간 문장을 해석하는 방법은 자 앞에 의미상 두 부분이 있을 때 이들끼리는 뒤에서 앞으로 해석하시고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사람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해석의 방향이 이러한 모양이 된다는 걸 염두에서 해석해 보시면 낙타를 닮은 것이 있었다입니다. 그래서 문장을 다시 해석해 보시면 곱사병을 앓아 등이 불룩 솟아 허리를 구부리고 다녔기 때문에 낙타를 닮은 데가 있었다입니다. 고향인 호지왈 탁타. 그러므로 고향 사람 부르다 그 말하다 탁타.
그러므로 마을 사람들이 그를 이름하여 탁타라고 했다라는 뜻입니다. 고는 그러므로, 그래서 라는 뜻이고 향에는 마을이라는 뜻이 있어서 저는 향인을 마을 사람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리고 호에는 이름하다, 부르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여기에서처럼 왈이라는 글자와 만나게 되면은 호 A 왈 B, A를 이름하여 B라고 하다, 즉 그를 이름하여 탁타라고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문장 다시 해석해 보시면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그를 이름하여 탁타라고 불렀다입니다. 타 문지왈, 심선, 명하고당. 탁타, 그것을 듣다, 말하다, 매우 좋다, 이름하다, 나, 진실로 마땅하다. 탁타가 그 말을 듣고 말하길 매우 좋다. 나를 이름 지은 것이 매우 합당하구나. 즉 내게 꼭 맞는 이름이구나 라는 뜻입니다. 이 글자는 앞으로도 많이 나올 텐데요. 탁타를 말합니다. 그래서 타문지왈은 탁타가 그것을 듣고 말했다입니다. 심은 심히, 매우라는 뜻의 부사이고 선은 좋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심선은 매우 좋다입니다. 명은 동사로 쓰이면 이름하다, 이름 붙이다 라는 뜻이라서 명아는 나를 이름 짓다, 즉 나에게 이름을 붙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고당에서 고는 진실로 매우라는 뜻이고 당은 마땅하다, 합당하다, 적당하다는 뜻이라서 고당은 매우 합당하다, 매우 적당하다입니다. 그래서 명하고당은 나를 이름 지은 것이 매우 합당하다라는 뜻이라서 내게 꼭 맞는 이름이구나 라고 의역했습니다. 그래서 문장 다시 해석해 보시면 탁타가 그 말을 듣고 말하길 매우 좋다. 나를 이름 지은 것이 매우 합당하구나. 즉 내게 꼭 맞는 이름이구나 라는 뜻입니다. 인사기명 역자 위탁타운.
그로 인하여 버리다, 자기 이름, 또한 스스로 말하다, 탁타 말하다. 그로 인하여 자신의 본명을 버리고 자신도 탁타라고 하였다고 한다입니다. 이는 뭐뭐로 인하여 라는 뜻인데 그로 인하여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는 보통 그라고 해석되거나 자기 자신을 지칭할 때가 많은데요. 그래서 기명은 그 이름 또는 자기 이름인데 문맥상 자기의 원래 이름, 자기의 본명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위탁타우는 탁타라고 일러 말했다, 즉 탁타라고 불렀다입니다. 위와 우는 둘 다 뭐뭐를 이르다, 뭐뭐를 말하다 라는 뜻인데요. 운이라는 글자는 어떤 뭔가를 인용할 때 쓰기도 하기 때문에 뭐뭐 했다고 한다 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문장 다시 해석해 보시면 그로 인하여 자신의 본명을 버리고 자신도 탁타라고 하였다고 한다입니다. 기향왈 풍락향 제장안서. 그 마을 말하다 풍락향 있다 장안 서쪽. 그가 사는 마을은 풍락향이라고 하는데 장안의 서쪽에 있었다입니다. 풍락향과 장안은 둘 다 지명입니다. 특히 장안은 지금의 서안시인데 당나라의 수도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해석해 보시면 그가 사는 마을은 풍락향이라고 하는데 장안의 서쪽에 있었다입니다. 자, 문장 해석은 모두 끝났습니다. 중요한 내용을 다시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